예, 안녕하십니까. 이곳은 북마리아나 제도의 사이판입니다. 네, 오늘은 사이판을 떠나서 티니안이라는 섬으로 갑니다. 제가 티니안이라는 섬에 왜 가냐면 이 티니안이라는 섬이 한국인과 굉장히 관련성이 깊어요. 일제강점기 때 일본에서 우리나라 사람들을 강제로 동원을 해서 이 티니안이라는 섬을 보냈습니다. 이 태평양 한가운데 떠있는 아주 외딴 섬인데 사탕수수 농장에서 일을 하게 하고 이런저런 막노동에 동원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무려 팔천 명에 가까운 조선인들이 가서 강제 동원을 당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티니안이라는 섬에는 한국과 관련된 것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다고 해요. 너무 궁금해서 이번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또 제 대학 후배가 또 사이판에서 공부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 친구네 삼촌이 또 티니안에 계신데요. 그래서 오늘 만나 뵙기로 했고요. 하여튼 오늘 여행도 함께 가시죠. 여기는 저 사이판 공항 바로 옆에 있는 커뮤터 센터인가? 그런 공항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경비행기를 타고 티니안으로 넘어가야 됩니다. 뭐야? 문을 닫았다는데요? 한 시에 비행기가 있는데 지금 사람들이 없네요. Hello. It's closed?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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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you need?
Yeah, yeah, I wanna go to the Tinian.
Tinian.
Yeah.
Uh, check in twelve thirty.
twelve thirty.
Yes.
I don't have reservation, so it's, it's fine?
Yeah, yeah. Just walk in. Wait.
아, 오케이. 한 십오 분 정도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와, 여기 일단 헬리콥터 투어 같은 것도 하는 곳이 있는 것 같고, 근데 한국어 다 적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하고. 이 사이판이 물가가 은근히 비싸가지고 비행값이 얼마인지 모르겠네. 어, 로타나 괌으로도 갈 수 있네요, 여기서. 어, 열었습니다. 티니안 cashier 이렇게 써있네.
You go Tinian? All right.
Yeah, 티니안.
Can I just borrow your I D?
아이디? Okay.
Are you coming back today?
No, maybe tomorrow.
Okay. No problem. All right, that's eighty-five dollars.
eighty-five? Okay.
You get your hand carry, I get body weight here.
Okay.
Yes. Yeah, and then I'll get your body weight. Go ahead.
Body weight?
Yes.
Okay. <laughs>
All right. Here you go.
Wow.
<laughs>
<laughs> 엄청 많이 나가네. <laughs> It's okay flight?
Yeah.
<laughs> Okay, thank you so much. 어우, 야, 몸무게 깜짝 놀랐네. 몸무게 좀 빼야겠다.
Your boarding pass to the plane.
아, is this boarding pass?
Yes.
Wow. <laughs> Thank you. 어, 반납하는 건가 봐, boarding pass를. 사 번이래, 사 번. 어, 저 헬리콥터는 타봤는데 경비행기는 이번에 처음 타요. 지금 기장님들이신가 봐. 출발하시네요. 오케이. 야, 엄청 작은 비행기 타네. 와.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여기가 짐 놓는 곳인가 봐요.
Welcome to Sunday. How you guys doing?
Good, how are you?
Good. Strain for a couple minutes. Should be about a ten minute flight.
Uh-huh.
Uh, life jackets in each one of the seat backs.
아, 기름 냄새가 엄청 나는데? Bye bye. 문도 안 닫았는데 그냥 출발해. 어, 떴어, 떴어. 오. 귀가 엄청 아파요, 귀가. 와, 멋있다. 사이판 가운데 저런 데가 있었네. 무슨 시멘트 공장 같은 게 있어요. 와, 바다 맑은 거 보세요. 너무 예쁘다. 어, 여기가 티니안 같습니다. 네, 처음에 날 때만 좀 흔들렸지 그 이후로는 편안합니다. 좀 흔들린 지프차 탄 느낌이에요. 근데 위에서 봤을 때 섬 안에 뭐가 있진 않고 그냥 좀 잡초가 무성한 그런 느낌입니다. 오, 오, 아직 안 떨어진 것 같은데? 어, 꼬리 쪽으로 떨어지니까 뭔가 불안해. 오, Thank you, captain.
No worries, you guys. Welcome to Tinian.
야, 비행기 진짜 작아요. 카니발 한 대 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방법이라 써있는데 여길로 나가래요. 오, 오, 어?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유, 저, 저 상은이 그 대학 선배입니다. <laughs> 네, 맞아요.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어, 어떻게 이 귀한 곳까지 오셨어요?
아, 저 아, 또 이렇게 뭐 사이판까지 왔는데 너무 역사 깊은 곳이라서 한번 와보고 싶어서.
어, 음, 잘하셨어요, 잘하셨어요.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선뜻 연락을 받아주셔서.
어, 아, 무슨 말씀?
그 저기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어, 어, 저는 황양택이에요.
아, 반갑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이, 무슨 말씀?
<laughs> 여기
<laughs> 그래서 어떠한 거, 여기 티니안에 어떤 게 관심이 있다, 아니면은 어떤 걸 갖다가 나는,
아, 사실 한국 관련된 그런 것들이 많이 궁금해가지고 오긴 했거든요.
어, 오케이.
그러니까 후손이라 그래야 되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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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분들도 조금 계신다고 들어가지고 그런 경험을 하고 싶어서 오긴 했는데.
그렇죠. 여기에 갖다가 뭐 킹이라고 쓰는 애들 같은 경우는 다 한국에 옛날에 김씨성을 가진 사람들이 킹이 됐거든요.
킹이요?
예, 킹. 강씨 같은 경우는 여기 지금 캉이라고 이제 발음하는 애들. 그러면은 티니안 어, 한 바퀴를 내가 돌아드릴게 먼저.
네. 아, 진짜요? 아우, 감사합니다.
어, 어, 왔으니까 그래도 한번 봐야지 어떻게 생겼나를.
아유. 네. 네.
어, 아, 어.
아, 제가 상은이를 그렇게 잘해주질 못했는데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아, 여기 티니안에서는 그러면 어떤 거 하시는 거예요?
아니, 어, 티니안에서는 지금 물류, 물류 쪽 하고 있고요.
물류, 아.
어, shipping.
네.
자, 여기서 이제 경계예요. 이게 공항이 경계.
아, 여기요? 네.
그래서 오른쪽에 보면 전봇대가 보이죠.
네.
오른쪽에 보면 전봇대가 보이고, 왼쪽으로 보면 전봇대가 하나도 없어요.
네. 그렇네요.
즉 이쪽은 사람이 사는 동네, 이쪽은 이제 사람이 살지 않는 무인도 같은 곳이에요.
네. 아, 그래요?
예, 여기가 공항의 경계예요.
<laughs> 아.
그래서 아까 비행기 타고 오다 보면은 이 북쪽으로는 아무것도 없는 걸 보셨을 거예요.
네. 네. 네네네. 아.
예, 다 이게 목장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는 인간보다도 소가 많아요.
네. 아, 어, 저기, 저기 있네, 소가.
나무들이 울, 예, 울창하니까 다 잘들 안 보이는데 어마어마하게 소들이 많아요.
네. 아, 그때 시작하죠. 근데 여기 길이 왜 이래요?
이게 활주로예요. 이곳이 그때 당시에 비지구가 떴던 활주로란 말입니다.
네. 네. 음.
그때 이제 사용하다가 이제 그리고 나 사용하지 않았으니까 이렇게 이제 다 많이 이제 망가진 거였는데,
네. 어, 어우, 완전 모르고 보면은 아예 모를 것 같아요.
이건 그때 당시에 일본 애들이 만든 이게 활주로였고, 아까 오면서 비행기에서 보면은 이게 엄청나게 많이 공사하고 있죠.
네네. 왜, 뭐 계속 공사하고 있더라고요.
왜냐면 지금 이제 이곳을 다시 미군들이, 미군들이 지금 개발하고 있는 거예요.
네.
미군들이 여기는 이제 다시 공항을 만들어요.
여길요? 이것도 옛날에 일본이 만들었으면은 한국인을 또 동원해가지고.
음, 당연하죠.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여기에 노무자들이 필요했을 거고, 얼마나 많은 한국 사람들이 이곳에 와, 많이 와서 사람들이 일을 했겠어요.
아유. 네.
예. 이곳에 그때 당시에 뭐 필리핀 쪽에서도 많은 사람이 끌려왔을 거고, 한국에서도 많이 끌려왔을 거고, 여기 원주민들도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같이 일을 했겠지만은 제일로 많은 사람 중에 그 분포도가 바로 한국 사람이었어요. 예.
이거 없는데.
음, 어, 아니 지금 여기 미, 미국에도 공사하는데 쟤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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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 공사 현장에서 지금 일하는 애들이에요.
어, 어, 그러네. 어, 뭐 아시는 분이세요?
예.
<laughs> 아, 티니안 사회가 좁군요.
예.
웬만하면 다 아시겠네요.
예, 그러면 자, 여기가 옛날에 일본 애들 공군사령부예요. 쉽게 생각하면. 네, 또 이 벙커도 보세요.
이야.
벙커 일본 애들이 참 그러니까 그때 당시부터도 이 건축물이 정말 튼튼한 거예요.
네. 견, 견고하네요.
예, 아우.
아니, 이게 한 천구백사십 년, 삼십 년 이럴 때 만드는 거잖아요.
맞죠?
아직까지 <laughs> 견고해요. 네. 아, 야, 이런 거 만들 때도 한국 사람들이 다 이거 강제로 동원돼가지고.
예, 그러면
오, 우,
앞에서 왜냐면 총탄이나 막는 이게 하나의 예, 디펜스 디펜스 하시는 거고.
어, 야, 이거 열어봐도 되나? 어, 열리진 않습니다. 어, 이게 녹슬어가지고 열리진 않네. 어, 저, 저쪽 한번 들어가 봐도 돼요? 저 문이 열려있는데?
예, 예.
<laughs> 오, 오, 말벌이 많아. 잠깐만요. 오, 오, 잠깐만. 봐봐, 봐봐. 어우, 오, 말벌 너무 많은데? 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laughs> 안 되겠다. 응, 여기로 오자. 오, 진짜 딱 방공호처럼 딱 돼 있습니다. 오.
그러니까 도망가자. 잠깐만, 말벌이 너무 많다.
조심해야 돼요.
응, 그거. 여기도 이제 그 사령부 그쪽이에요?
예, 여기가 통신사령부요. 이 건물도 이렇게 많은 포탄을 맞았잖아요.
야, 이거 포탄 자국이에요, 이런 게?
예, 다 포탄 자국이에요. 그 당시에 여기를 상륙작전을 감행하기 이전에 먼저 이 섬 주변을 돌면서 그렇게 많은 폭격을 가한 거예요.
음. 응, 네. 총.
철문을 보면 위에 것도 보세요.
응.
얼마나 두꺼운지. 이렇게 튼튼하게 만든 거예요, 일본한테는.
와, 근데 총알 자국이 막 있네요.
예.
오. 아, 근데 생각보다 좀 작아요.
어, 그러니까 엄청 작은 이 실물이에요.
어.
이게 실물.
<laughs> 실물 크기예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우리 정원이가 가지고 있는 것은 어마어마하게 크잖아요. 그게 만약에 한번 떨어지면, 떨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예. 아니, 약간 한 티코 한 대 정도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길이 다 나와 있는데 이게 따져봐도 하나?
예. 예.
그렇죠?
예.
뒷부분도 안 되잖아요.
예. 근데 이런 거 하나 터져가지고 히로시마가 완전히 그냥 이 조그만 게, 어, 어우, 팻맨도 한번 가까이 가서.
음, 그렇죠. 그러면, 음, 어? 예, 예, 그, 그,
어. 아, 이 팻맨이라는 것도 옆으로만 크지 보시면은 차보다도 작아요. 와, 그때 당시 실제 사진들이 막 있네요.
예, 예.
여, 이 격납고는 실제로 그 썼던, 와,
여기에 보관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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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래 보관 장소예요. 이게 뭐 지금처럼 현대 뭐 중장비로 한 것도 아니고 음. 체인링으로 갖다가 사람이 당겨서 올리고 내리고 할 정도니까.
그 리프트도 그렇게 막 엄청 무거운 그런, 이것도 나무 그런 거 <laughs> 가지고 하는 것 같은데 그냥.
음. <laughs> 이게 트레일러에다 싣고 다닌 거예요. 트레일러에다.
네.
트레일러에다 끌고 다닌 거예요.
뭔가 하나씩 보여주실 때마다 그 역사책에 있던 막 그런 내용들이 그냥 생각나는 그런 곳인 것 같아요.
음.
이 티니안이라는 섬 자체가.
이게 실제로 와서 보면은 훨씬 더 내가 이해하기가 편하잖아요.
네. 뭐, 네.
예.
맞아요, 맞아요. 일본군 자살절벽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근데 실제로 여기서 일본 군들이 많이 죽었어요?
예, 많이 죽었어요.
근데 그렇게 많이 죽을 때 한국 사람들도 이제 강제 징용 돼가지고 일본 군인이었으니까 같이 이렇게 돌아가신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맞, 맞나요, 선생님?
예.
실제 그 자살한 절벽이에요?
예, 맞아요.
그 이거 시체를 다 어떻게 치웠지?
여기 상어도 많아요.
상어요?
예.
뭔가 깎아지는 듯한 느낌이.
그래서
어. 어, 근데 바다로 잘 빠지면 안 죽겠는데요?
이게 지금 오늘은 파도가 잔잔하니까 이런데요.
네.
파도가 좀 치는 날 같은 경우는 이거 엄청나게 때려요.
네.
그러면 이게 수영 잘하는 사람들도 이게 말려서 들어가요.
네. 아, 나, 나올 수가 없는 구조구나.
헤어나오지를 못해요. 헤어나오지. 예, 이게 말려요, 파도가. 그러니까 이 자연 모습은 그대로였을 텐데 그런 역사가 여기서 다 스쳐 지나갔죠. 우리 갖다가 한국 사람들만 이렇게 끌려와서 그렇게 많은 갖다가 애환을 갖다가 간직한 곳이 그게 역사로 지금 남아있는 거예요.
어, 그냥 말씀드린 건데 코코넛 한번 올라가서 따보라고 하시는데요? 가능할 것 같은데 이거?
오케이, 오케이. Try. 조심해야 돼.
안 될 것 같은데?
조금만. 안 되겠으면 내려와봐. 안 되면 내려와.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응.
아.
잠깐만. 그러면 아, 잠깐만.
네.
들고 있어. 잠깐.
괜찮으세요? 잡아드려요? 아니. 오. 오. 야, 어, 제가 잡고 있겠습니다. 오, 개미들이 달라붙어 있네요. 와, 대박. 아, 그런 게 있으세요? <laughs> 맥가이버 같으신데요? 네.
언제든지 먹어야 되니까.
아. 아, 근데 코코넛 깨는 솜씨가 좀 탁월하신데요?
자, 이제 이렇게 하고.
어, 대장님 먼저 드세요.
아유, 손님 먼저.
아유.
자, 이제 마셔봐.
어, 저, 네.
이 코코넛 물이 정말 좋은 거예요.
한 모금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 감사합니다.
다 마셔.
아우. 어우. <laughs> 어우, 시원해. 어, 좋은데요? 아, 저 안 드세요?
아, 괜찮아요.
음. 아, 다 먹었습니다. 와.
<laughs>
와, 진짜 맛있다, 이거. 아유, 말 한마디 드렸다고 바로 그냥. 이거는 그냥 여기다 하면 돼요?
어, 어, 그냥 넣으면 돼.
아, 그래요? <laughs> 돌아가라. 어.
여기는 신호등이 하나 없어요. 이렇게 명동에 들어왔는데, 그죠?
여기가 명동이에요, 지금?
예, 이제 명동.
사이판에서?
예, 사이판 명동.
<laughs> 어, 근데 도시가 너무 깨끗해요.
음.
오, 제가 갔던 섬나라 중에서 손꼽히게 깨끗한 것 같아요. 야, 신기해. 이런 거는 뭐 숙소예요?
여기 mayor, 여기 mayor office예요. 여기 그 시장, 시장실, 시장실 있는 건물.
아, 뭐 모텔 같이 생겼는데? <laughs> 그래요?
예, 사이판, 예, 시, 걸으면, 왜냐면 <laughs> 경찰서 있고, 소방서 있고, 우체국 있고, 예.
여기도 시장이 있어요? 그 거의 이, 이장급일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오, 경찰서. <laughs> 네, 하나씩 있는 거죠, 이거 다. 다 하나예요?
예. 이게 한 길에 다 있는 거예요, 명동이니까.
네.
이게 병원이고.
오, 병원, 오, 병원 가보셨어요?
어. 의사는 없지만. 어, 이거 옛날 코비드 때 백신 맞으러 갔어요. 의사는 이게 한국의 도서지방처럼 순환식이에요.
네.
한 번씩 의사가 오는 날 있어요.
아,
이게 학교고.
<laughs> 다치면 안 되네요, 여기는. 어우, 학교.
이게 도서관.
학생들 몇 명 없겠죠?
응, 그쵸. 도서관이고.
어, 되게 알차네요, 여기.
음.
어, <laughs> 어, 다 아시는 분이시네요.
다 동네 애들이에요.
여기는 뭐 하는 데예요?
이렇게 막사들 여기는 다 파티하고 어느 누구나 다 공짜로 사용할 수 있어요. 전기 쓸 수도 다 있고. 그 얘들이 갖다가 살아가는 모습 자체가 어 바비큐하고 아이 아유 그니까
어. 어, Hello. 어, 진짜.
얘들 얘들이 생활이에요 그냥 이렇게.
바베큐 하고 있네.
예. 매일매일 바비큐하고 파티하고.
네.
왜냐면 푸드 스탬프으로 얼마든지 음식을 사 먹을 수 있으니까 푸드 스탬프이 넉넉하게 나와요. 옛날에 그 유투라고 큰 태풍 맞았을 때 다 이렇게 망가진 거예요.
태풍 같은 게 오면은 파도가 얼마나 세게 쳐요?
음.
이런 데까지 다 쳐버려요?
아우, 말도 못해요. 다 다치지. 땅 위까지 다 올라가요.
어, 위험하겠네요, 그러면은.
네, 위험해요.
뭔 식당이 또 이렇게 <laughs>
어, 원래는 유일한 식당이었죠, 여기가.
뭐 파는 곳이에요? 어, 먼저 먼저 일본 음식부터 해갖고 무슨 멕시코 음식.
아니, 너. 완전 짬뽕이죠.
저 그러면 돈가스를.
응, 응.
음식을 괜찮게 하는데요?
어, 그래요?
네. 어, 맛있겠는데?
음.
어, 어, 식사 맛있게 드세요.
예, 맛있게 드세요.
음, 맛있어요.
괜찮아? 음, 다행이다. 여기서 밥은 소금하고 뭐 이게 뭐 핫페퍼 있잖아요.
네. 네.
같이 뭐 비빔밥처럼 해서 먹으면 맛있는데 그냥 먹으면은 맨밥이잖아요.
네. 네.
여기 원주민 애들은 그렇게 안 먹어요.
그래요?
음.
어, 감사합니다.
이게
간장을 뿌려? 어, 이 소스가 좀 다르네요.
예. 그리고 여기 애들이 음식을 좀 자극적으로 자극, 자극적으로 먹는 게 많아요. 그러니까 얘들이 다 등치들이 크고 비대해.
어, 맛있다. <laughs> 어, 핫소스가, 네, 핫소스 좀 더 뭐랄까.
음, 괜찮죠?
어, 맛있네. 음. 음. 아, 제, 아, 제가, 제가, 제가 할게요.
잠깐만, 내가 계산할게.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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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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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야, 아니야. 한국 가서 우리 상원이 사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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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상현이 사줄게요. 괜찮습니다. 네. 아, 그 가이드를 또 원래 해주셨는데.
Thank you for visiting us in Tinian and uh, have a safe flight back to Korea.
오케이.
See you soon.
Thank you so much.
Okay.
되잖아.
어, 어, 여기.
여기가 Korean Memorial Park.
어, 완전 거의 중심가에 있네요.
그러니까 여기 한국인 유령탑 같은 경우도 정부 차원에서 만든 것이 아니에요. 대구대 그 총장님이 이걸 갖다가 시작하고 이걸 만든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여기 대구대 총장님이 매년 그 대구대학교 학생들이 여기 와서 행사를 해요.
음. 네. 어, 지금도 해요?
예, 해요.
오. 정승이 이렇게 서 있네요. 지하 여장군, 천하 대장군. 오. 그래도 관리를 좀 하는 그런 느낌이 드네요.
예, 여기 시장실에서 해요. 시장실에서 도로 관리라든가 공원 관리라든가 이건 갖다가 다 mayor office 아까 봤잖아요.
네. 네.
거기에서 애들이 관리를 하고.
묵념이라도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네, 네.
음, 그러세요. 여기도 보면은 천연 동굴 있어요. 원, 옛날에 원주민이 그러더라고요.
네.
전쟁 막바지에 이제 일본 애들이 이제 수세에 몰리니까 잡아왔던 그 포로들이라든가 끌려왔던 이제 우리 한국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엄청나게 많이 학살을 하기 시작했어요.
네. 네.
뭐 이제 자기를 이제 정리하려고.
네.
그때 엄청나게 막, 막판에 가서 죽는 사람들이 많아요, 한국 사람들이.
네.
그래서 그 한국 사람들이 이런 동굴, 여기도 마찬가지로 많이 왔었대요.
아, 숨을, 숨으려고요?
예, 정글이라든가 이게 토굴이라든가 이런 데 한국 사람들이 많이 대피를 했었는데 그 한국 사람들한테 음식을 갖다 주고 도와줬던 게 다 원주민들이에요.
네. 네. 아.
예. 지금은 이제 여기 와서 이제 미사도 드리고 여기 원주민들이 항상 꾸준하게 여기 와요, 많이들.
네. 요, 요쪽이 약간 동굴처럼 돼 있네요?
매일매일. 예, 이 천연동굴이에요, 자연동굴이에요.
어, 안에가 생각보다 깊, 오, 여기까지 있네. 오. 이게 한국 분들이 워낙 많이 살았던 곳이다 보니까 장소들마다 조금씩 연관이 다 되어 있네요.
그렇죠.
근데 그렇게 그 원주민 사람이 얘기해 줄 정도면은 뭐.
음. 여기에 한국 사람들이 이 세, 삼 세도 많고 그때 당시에 워낙 한국 사람들이 많이 끌려왔었고 자기들 부모한테도 종족들한테도 많이 들었던 얘기고 자기들도 봤던 사람도 많고, 예, 그리고 자기들이 뿌리가 한국인이라는 거를 아는 애들도 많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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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음.
아, 그걸 실제로 인지하고 사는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죠. 예.
오.
그리고 여기도 가끔 보면은 처음 만나서 비즈니스적으로 만나잖아요.
네.
그러면 야, 나 성이 캉이야. 우리 아버지가 한국 사람이야.
응. 응.
하면서 나한테 얘기를 해요.
어.
이제 친밀감을 느끼는 거야, 서로가. 그래서 킹이라는 애도 있는데 걔 같은 경우도 항상 오면은 묵내를 해요.
아. 네. 아, 아, 그래요?
한국식으로 묵내를 해요. 미국 스타일로 묵내, 묵내하는 거 없거든요.
네, 신기한데.
응. 아, 그래서 여기서 살면서 참 자긍심 있는 거야.
<laughs>
많아요, 여기 이 세들.
어. 비치 쪽으로 왔습니다. 타가나 비치?
타가.
타가 아까 그 저기 족장 아저씨 이름 아니에요?
타가가 예, 족장, 족장, 예, 맞아요. 족장.
<laughs> 여기 또 한국 분이 그 다이빙 강습을 하시는 분이 계신데요. 네, 안녕하세요. 어, 들어가서 쓰레기를 다 주워 나오시네요.
그 제가 이렇게 주스니까 막 교육 받으면서도 서로 다 이렇게 주워서 같이 나오는 거예요.
아, 그래요.
쓰레기.
어, 좋은 활동을 <laughs> 하시네요.
부- 섬은 다 보셨어요?
네, 거- 얼추 다 보...
어, 북쪽 한번 돌아봤고.
어, 어때요, 티니안은?
어, 되게 근데 뭔가 역사책을 펼쳐서 보는 듯한 느낌이에요. 섬 자체가.
아, 그것도 조용하고, 예.
네, 뭔가 마음이 편해지는 그런
어.
마, 많이 힐링하고 가세요.
곳인 것 같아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예. <laughs> 수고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어, 서사장한테 한번 가보죠.
예. 예.
그렇게 만나뵈면은 여기 티니안 섬에 한국 분들 거의 다 만나는 거 아니에요?
응, 그쵸.
<laughs> 맞아요?
너 이제 뭐 더 이상 이제 한국 사람 없어요.
아, 그래요?
<laughs> 우리 이게 셋이야, 셋.
<laughs>
내가 얘기했던 우리 한국 사람이 만든 이 컨테이너 호텔.
네. 이거예요?
예.
아, 어떻게 여기까지 오셔가지고 호텔을 하시지? 대단하신데요? 안녕하십니까?
아, 한국도 가고 좋겠다.
아이고.
한국 가도 코카
다음 달 가시잖아요.
예.
코카 옷도 다 입었네.
아유, 아유, 안녕하십니까?
어, 예, 반갑습니다.
아유, 안녕하십니까?
예, 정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어, 예, 예.
아유, 저는.
여기 호텔 방 하나 있어요? 방 하나 있으면은 뭐 예약 하나 하고 싶다고 해서.
네.
방 있을걸? 지금 베테랑이라서 사이판 여기도 그냥 달달달 다 외우고 지금 물어보면 이 역사에 빠삭합니다, 사장님이.
네. 아, 그러니까요. 거기 뭐 역사 수업 듣듯이 한.
예, 예.
그럼 어서 빨리 공항
피곤하시다.
아, 저는
가셔야지.
네.
공항에 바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서.
응, 응.
어, 다음에 기회 되면 사장님 나중에 뵙겠습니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어, 좋은데요? 뭔가 아늑하고? 뭐 생각보다 훨씬 아늑해요. <laughs> 뭐 화장실도 다 있네. 오, 화장실도 있을 거 다 있고 좋습니다.
저 저녁 때 술을 한 잔 하기로 해가지고 마트에 왔습니다. 마트. 섬 마트는 어떤지 한번 봅시다. 오, 여기 튀김우동이 들어와 있네요.
음, 뭐 한국 라면 얘들 엄청 좋아해요. 뭐 대부분 Made in Korea라고 하면은 얘들은 일단은 갖다가 어, 좋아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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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단백 이렇게 써있네. <laughs> 아, 한국에서 그냥 직수입한 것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여기 밀가루 같은 거 다 보면은 한국 밀가루들 얘들 먼저 뭐 부침가루, 뭐 빵가루, 뭐 모든 게 다 한국.
어, 그렇네요. 밑에 중국 것도 똑같은 게 있는데.
아, 너 그 중국 애들 거 얘들 안 좋아해요.
<laughs> 야, 카스가 딱 들어와 있고. 카스 하나 일 달러예요?
응.
오, 싸다. 한국보다 더 싼데요?
어, 그래? 어, 난 몰라.
네.
한국 가격.
어.
소주 같은 경우는 여기서 갖다 그래도 꽤 비싸지.
네. 어, 그래도 꽤 비싸네요, 소주는.
어, 맞죠? 어. 뭐 맥주 마시면 맥주도 하든가.
참이슬, 참. 네, 맥주도 좀만 사겠습니다. 저 크리스탈 저거 한국물인데, 저, 저걸로 할게요, 한국물.
음. 오케이, 그러세요.
네.
큰 걸로?
네.
오케이.
지리산 맑은 샘물도 있네.
여기서 제일로 인기 있는 건 삼다수인데, 그래서 삼다수가 다른 물보다 좀 비싸요.
네. 아, 그래요?
음. 보세요.
어우, 신라면도 있고 완전 그냥 하, 한국 거로 도배가 돼 있는데? <laughs> 불닭볶음면. 왜냐면 여기가 이제 손에 제일 잘 닿는 칸이잖아요. 근데 전부 다 한국 라면입니다. 어, 저쪽도 한번 볼게요. 그래도 아, 사이판에도 한국 것들이 많았는데 이 시골에도 김치만두, 왕교자, 허허. 모찌 찹쌀 도너츠도 있네요. 김치도 이렇게 크게 해서 팔고, 김치가 싸요. 이 큰 게 육 점 구구 달러입니다. 종갓집 총각김치를 팔아. <laughs> Hello.
Hi, how are you?
아니 근데 보니까 냉동식품 같은 것도 한국 냉동식품 많더라고요.
음, 만두라든가 좋아하고, 여기 애들.
네. 네.
하다못해 믹스커피 있잖아요.
네.
믹스커피도 얘들은 항상 낱개로라도 사요. 그래서 이게 낱개로 이게 항상 이런 데 올려놓잖아요. 이게 다 한국 거예요.
어, <laughs> 어 이거 어 그렇네요.
그쵸? 예. 이건 필수예요, 얘들한테. 음.
이렇게 해놓고 파는 거는 진짜 한국 감성인데, 이거 하나씩 파는 거.
아유.
Thank you.
오케이, see you.
가시죠, 가시죠. 여기에서 한잔하기로 했습니다. 와, 해지는 거 보세요. 진짜 예술이다. 액션캠에도 이 정도로 잡힐 정도면은 진짜 예쁜 것만 알아주셔야 됩니다. 너무 예뻐요. 무지개를 보는 것 같아. 이 큰 무지개. 아니 한국보다 밥을, 밥을 더 잘 먹으면 이게 되나 모르겠네. <laughs> 아니 이 티니안하고 저기하고 가보니까 둘 다 그 김, 어디 가도 김치를 팔더라고요. 조그만 마트에 가도.
저는 이제 원주민 친구가 좀 많은데 볼 때마다 물어보는 게 김치 없냐고 물어봐요.
네. 아, 그래요? 네.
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반갑습니다. 아유, 반가워라, 아유, 반가워라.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시골까지 사람이 찾아오고. <laughs>
아, 야, 이거 근데 무슨 한국 고추장 삼겹살 같은 비주얼인데요?
여기는 아무튼 얘들은 음식 문화 자체가 바비큐 문화니까.
너무 맛있어요.
음, 괜찮아요?
응. 와, 근데 이거 뭐 넣으신 거예요? 이게 어묵, 어묵.
그냥 어묵, 어묵이랑.
아. 음, 너무 맛있어요. 이제 사이판으로 가봅시다. 아, 티니안 너무 좋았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야.
안녕하세요. Okay. Can I can I come back? Uh, I'm coming back Wednesday or Thursday.
Okay, so I keep it at our warehouse, no?
Please, please, yeah, if you don't mind.
Okay. Okay. 저 senator.
아, 그러세요?
Good man to uh, take you around.
<laughs> Thank you, sir.
네. <laughs> 여기는 뭐 이게 통과하는 것도 없네요.
음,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저 혼자 기다렸다 가도 되네.
아, 그럼 이제 인사드릴게요.
아이고. 아, 근데 진짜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항상 건강하시고, 어, 아무튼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너무 최고였습니다. 네.
예, 예.
아, 들어가세요. 한번 또 연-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그러세요.
그 저기 상은이한테 제가 한국 꼭 맛있는 거 사줄게요.
<laughs> 그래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 비행기 바로 출발합니다. 예, 지금 옆에 의원님 앉으셔서 그런가.
Uh, first time here in Saipan, see?
Yeah, yeah, first time in Saipan and Tinian. Oh, it's an honor to with you. You know, what, what's your name? Jude. Jude? Yeah, uh, yeah, yeah, yeah.
Hey Jude. Uh,
<laughs> Are are you born in Tinian?
so I have to be born on Saipan.
Ah,
But then I grew up here, you know.
I grew up here.
Yeah, yeah.
So when you were young, did you see some Korean or old old guy or old lady?
Yeah, yeah. Yes, yes.
Oh,
Uh, some of them actually are my classmates.
oh, it's nice.
Yeah, I grew up with them. Uh, a lot of them, uh, and my classmate, he became uh, U S Army, and he was uh, the special force.
Oh, oh,
Huh?
oh, yeah, yeah, yeah. Oh. 우리 저기 국회의원 선생님께서 한마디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Hey, half a day. Uh, 안녕하세요. I would like to invite all of you whenever you get a chance. Uh, it's a beautiful tropical weather. It's only three and a half uh, hours from Korea. And I want to thank this young man for uh, uh, visiting. And so, half a day, Si Zus Masi and 감사합니다.
<laughs> Thank you so much.
All right.
Okay, have a good day.
All right, thank you.
Okay. 뭔가 정감 넘치는 그런 섬이었어요. 루니가 좀 더 크면은 한번 다시 데리고 와가지고 뭔가 이런 역사에 대해서도 알려주고 그러고 싶습니다. 뭐 하여튼 요 사이판 오시는 분들은 좀 티니안도 들리셔가지고 좀 한국의 역사에 대해서도 좀 알고 이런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